1월화 부산에 휴가를 다녀왔습니다. 이게 이제 7말 8초라고 해서 아이들이나 직장인분들 다들 휴가 가는 시기잖아요. 저는 진짜 성수기 어디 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근데 다윤이 학원도 그때 방학이고 저도 그 전후로 뭐가 일정이 많고 그래서 또 그렇다고 아예 안 갈 순 없으니까 아이들 기대하는데 수영장 가고 싶어하고 막 그래서 극성수기에 한번 드디어 가자. 그것도 부산에 휴가의 메카에 극성수기에 가기. 근데 솔직히 진짜 싫어요. 그거를 차 막히는 거 싫고 어디 가면 사람 많은 거 싫고 막 바가지 쓰는 것도 싫고 해변에 막 사람 많은 거 뉴스에서 보면 저럴 때 저길 왜 가지? 맨날 혀를 끌끌 찹니다. 그런 거 보면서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아무리 계산해도 그때밖에 안 돼서 아내도 제가 그런 줄을 아니까 조심조심 저를 설득도 하고 부탁도 하고 하면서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가자 이렇게 된 거였어요 사실은. 그래서 아내가 이리저리 알아보다가 좋은 수가 있대요. 부산도 다 같은 부산이 아니다. 부산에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곳을 내가 찾았대. 부산에 농심호텔이 있대요. 농심호텔. 거기가 예전에 온천장으로 좀 떴던 곳인데 지금 많이 인기가 좀 죽어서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이래. 그래서 찾아봤더니 예약도 널널하고 가격도 안 비싸요. 그리고 거기의 특징은 부산에 있는 온천장역 쪽에 있는 데고 거기 온천이 나와서 허심청이라는 온천 목욕탕 뎁다 큰 게 있어요. 농심호텔이 그 허심청 온천 목욕탕이랑 바로 옆에라서 구름다리로 연결돼 있어요. 그리고 농심호텔은 그래도 5성급 호텔이에요. 그래서 허심청 거기도 가는 김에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. 근데 목욕탕이라는 거야. 아이들은 수영장을 가고 싶어 하는데. 근데 거기 워낙 커서 애들 튜브 갖고 좀 놀기도 하고 물총도 좀 가지고 놀 수 있기도 하대. 근데 남탕 여탕이 있어. 난 같이 못 놀아. 근데 다른 워터파크나 바닷가 이런 데는 다 사람 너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애들 거기서 내가 놀리면 된다. 아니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내가 어떻게 안 가냐고. 너무 좋다. 그럼 거길 가자 해가지고 예약을 했어요. 농심호텔과 허심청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게 제가 이용한 온돌방에 애들 호텔 카펫보다 이런 데서 더 잘 뛰어노니까 이런 식으로 생긴 방이었어요. 좀 구조는 다른데 우리 요렇게 두 개 침대인 방이긴 했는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호텔 가면 요런 데 맨발로 놀면 조금 찝찝하잖아. 그래서 요런 온돌방이 있더라고. 근데 조금 오래된 호텔 느낌도 나고 막 호텔이 예쁘고 산뜻하고 막 그렇진 않은데 5성급에 친절하고 너무 좋은데 가격도 싸고 예약이 잘 되니까 얼마나 좋아. 그 극성수기에도 정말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여기를 갔고 여기에 구름다리로 붙어있는 온천 허심청, 만화 중에 목욕의 신이라고 있거든요. 이 되게 옛날 건데 이게 이 목욕탕을 보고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엄청 큰 목욕탕. 여기는 그 로비고 이제 목욕탕으로 들어간 로비고 <laughs> 생긴 게 좀 어마어마하죠. 천장이 이렇게 높아요. 여기 가운데가 중앙 대욕탕이고 다른 탕도 한 6, 7개, 7, 8개? 2층으로 올라가면 세신 코너, 사우나, 좀 조그만 수영장, 뭐 이런 조그만 탕, 이렇게 노천탕, 이 뚜껑이 살짝 열려 있어요. 이런 자쿠지 같은 것도 있고, 이런 조그만 수영장 애들 놀 수 있게. 이게 남탕 하나 여탕 하나 이렇게 있어요. 라면 너구리에 너구리가 돌아다닙니다. 이게 이런 게 막 장식돼 있고. <laughs> 그래서 이런 데를 가자 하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갔죠. 호텔 농심으로. 그래가지고 좀 쉬었다가 바로 이제 허심청, 아까 보여드린 허심청 목욕탕에 갔죠. 저희 층이 2층이어서 그냥 2층에서 구름다리로 연결이 돼요. 거기는 갔더니 남탕 여탕이 따로 있고, 그래서 다 하고 나도 내가 먼저 끝날 테니까 아마 방에 가 있을 테니까 방으로 와. 그래서 저는 이제 방키 가지고 거기 호텔에서 투숙하면 이용권도 줘요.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거기. 그래서 키 받아서 탈의실로 들어갔습니다. 탈의실도 겁나 커. 번호 찾기 너무 힘들어. 근데 저도 좀 낡긴 했어요. 오래돼서. 들어갔더니 진짜 워터파크만 한데 목욕탕이에요. 가운데 큰 메인탕이 작은 풀장 정도 사이즈. 샤워기도 너무 많고, 또 저희가 사람 많은 시간에 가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긴 하더라고요. 목욕탕이 크니까 사람도 많겠지. 그래가지고 다 씻고 가운데 큰 탕에 쩐다. 천장 너무 높아. 돔처럼 다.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앉아서 좋다. 주변을 본격적으로 좀 살펴봤죠. 이쪽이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샤워부스가 이렇게 탁탁탁탁탁 있고, 이 메인탕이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이렇게 넓어. 그리고 여기 뜨거운 거, 여기도 탕이 있었나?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걸터 앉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제가 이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요런 데 안쪽으로 매점 음료수 파는 곳도 있고, 또 여기도 탕이 있고, 이쪽으로 이만큼 더 있어. 그리고 이쪽으로도 다른 탕들 있고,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제 요 뒤가 이제 2층 공간이에요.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서 사우나도 있고 세신 코너도 있고, 이쪽에 이거만큼 공간이 더 있는 거야, 이쪽으로. 근데 이거만 해도 사이즈가 이만 엄청나요. 제가 이렇게 안 크고 제가 사이즈로 치면 한 요만한 거야. 그래서 제가 여기 앉아서 주변에 둘러보다가 무심코 주변을 봤습니다. 요만큼 이렇게 area가 있거든요. 이 탕 area가. 근데 이 주변이 전부 썬베드야. 그리고 이것도 심지어 넓은 데는 두 줄인 데도 있어요. 요런 데가 두 줄이었던 것 같아. 그리고 전부 탕을 보고 있어요. 여기가 머리예요. 그래서 제가 이 뒤쪽 원경을 바라보다가 문득 주변을 바라봤는데 여기에 아저씨들이 다 누워서 자고 있는 거야. 거의 빈자리 한두 개밖에 없이 누워서 다 자고 있었는데 제가 여기 앉아있다 그랬잖아요. 제 앉은 키와 이 의자의 높이, 그리고 이 목욕탕은 수건을 반입이 안 돼요. 누구 하나 뭘 덮어놓은 사람이 없더라고. 그냥 태초예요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그걸 보고 두 바퀴 이렇게 둘러본 다음에 전 자리를 떴어요. <laughs> 여기 못 있겠더라고. 악몽 꿀 것 같더라고. 난 수건을 들고 들어오면 어떨까 생각 많이 했어요. 진짜 nightmare 그 자체. 못 있겠더라고. 다시 그 탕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. 너무 큰 목욕탕? 발가벗은 사람이 너무 많다. <laughs> 그래서 약간 데미지를 좀 입고 바로 계단으로 2층 진출. 그래서 저는 노천탕에서 좀 온천을 하고 다른 데서 <laughs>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뭐 다른 탕도 해보고. 저는 생각보다 금방 끝났어요. 그래서 <laughs> 더 이상 여기 있고 싶지 않았어요. <laughs> 40분 정도, 40분 45분 그냥 그 밖에 노천탕에서 반신욕 좀 하고 다시 샤워할 때 좀 깨끗이 하고 그렇게 하고 방에 와서 아까 밖에서 사왔던 맥주 한 캔 이렇게 마시면서 이제 기다렸죠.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진짜 부드러워. 물이 진짜 좋더라고요. 애기들이랑 아내랑도 다 엄청 부드러워져가지고 다윤이랑 유나 다 뽀얘지고 <laughs> 뽀얘져서 왔어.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온 거야. 보들보들보들 해가지고. 참고로 아내랑 다윤이랑 유나는 2시간 넘게 놀고 나왔어요. 튜브 타고 이 탕에 들어갔다 저 탕에 들어갔다가 물총 쏘고 온천 만끽.